발빠른 경제발전소. 경제발전소 박연미입니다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사진 문자 백 원, 샵 공구오일 또는 티비에스 앱을 통해 받습니다.
네. 실업 상황에서 국민들 재취업 돕기 위해서 나라가 지원해 주는 게 실업급여인데 안 받으면 제일 좋죠. 사실 고용이 계속 유지되면 제일 좋지만 최후의 순간에 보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실업급여입니다. 지난주에 알려드리다가 눈높이 공부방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했던 나머지 부분들 마무리해보고요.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작된 국민취업지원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건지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과 함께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따라 표정이 밝아 보이시네요.
저 기자님 귀걸이 보고. <laughs>
<laughs> 제가 귀에다가 양쪽 귀에 아기 돼지를 세 마리씩 주렁주렁 매달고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황금색이 좀 안 무거우세요?
예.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심플한 게 좋았는데 뭐 쓸데없는 소리지만 나이 드니까 뭘 자꾸 매달고 싶어요.
귀만 보여요. <laughs>
이게 아마 그 어떤 사라진 자신감에 대한 어떤 camouflage.
네. <laughs>
어머니들 말씀하시기로 깜프라지가 아닐까.
네.
자, 일 번으로 넘어가죠.
알겠습니다. 예.
자, 지난주에 실업급여에 대해서 알아보고 왔는데 오늘 방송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요점만 한 번 더.
네, 실업급여, 우리가 직장을 잃으면 받을 수 있는 급여 정도로 알고 계신데 일단 조건입니다.
네.
그러니까 직장을 잃어야 되기는 하지만 플러스 다음 취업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도움을 주는 제도다. 그러니까 적극적인 취업 활동이 필요하고요. 실업급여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구직급여라는 것과 구직촉진수당 이렇게 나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실업급여, 실업급여 하는 건 요 구직급여에 해당이 되고요. 어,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어, 직장을 잃기 전에 십팔 개월간 백팔십 일 이상 근무하신 분이 신청할 수 있고, 초단시간, 그러니까 일주일에 십오 시간 미만 근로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어, 십팔 개월 동안이 아니라 이십사 개월 동안 백팔십 일 이상, 어, 피보험자로 가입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어, 일, 직장을 잃게 되면 순서는 이제 워크넷 홈페이지에 구직을 한다라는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구직급여 수급 요건을 갖췄다는 사실이 인정되면, 어, 거주지 관할 이 고용센터에서, 어, 서류를 제출하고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일단 이건 직장을 잃으신 후에 그 이직일로부터 십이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뭐 몸이 아프다거나 병역의 의무가 있다거나 아니면 임신, 육아, 출산 요런 경우에는 십이 개월을 초과해도 된다. 하지만 아, 가급적이면 일 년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된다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실업급여는 회사에서 내가 잘못 없이 회사를 잘려야지 내가 받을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그런 경우도 해당이 되지만 뭐 회사가 인수합병한다거나 아니면 조직 개편으로 부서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경우도 해당이 되고 또 정년에 도달한다거나 아니면 계약 기간이 만료된다거나 이런 경우도 해당이 되고요. 어, 그리고 회사가 먼 곳으로 이전했을 때 왕복 출퇴근 시간이 이 세 시간 이상 걸리는 먼 곳으로 이직을, 어, 회사가 이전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어, 된다는 거, 요 정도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정년퇴직이면 그냥 마땅히 이 실업 상태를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 했었는데 정년으로 인해서 회사를 못 다니게 되어도 이 실업급여 신청할 수 있다.
예. 음, 맞습니다.
이게 거의 유레카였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laughs> 네네. 전제 조건은 그겁니다. 구직 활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 어, 네.
음. 네. 열심히 할게요.
예. <laughs>
<laughs> 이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게 고용보험을 납부한 기간하고 연령에 따라 차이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고용보험을 납부한 기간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직전에 내가 회사를 다니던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고용보험이고 그게 이제 가입된 기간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이제 피보험 기간이라고 어렵게 얘기를 하는데 요게 또 오십 세 미만이냐 아니면 오십 세 이상이냐로 나뉘어집니다. 오십 세 미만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년 미만이면 적게는 백이십 일에서 만약에 십 년 이상 가입돼 있다. 그러니까, 어, 한 회사를 십 년 이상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에 이제 십 년 이상 가입이 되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백사십 일까지도 주고 오십 세 이상이나 혹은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미만이면 백이십 일은 동일한데 십 년 이상 근무하시면은 이백칠십 일. 그러니까 각 기간별로 삼십 일이 좀 길다. 아, 오십 세 미만보다는 약간 한 달 정도는 더 길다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얼마 정도 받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제 일단은 퇴직 전 삼 개월간의 일일 평균 임금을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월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그 평균 임금의 최대 육십 퍼센트이고 거기에서 상한액이 육만 육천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월급이 뭐 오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어쨌든 하루에는 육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하겠고 하한액은 최저임금 기준 해가지고 뭐 육만 백이십 원 정도인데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아 최소한 나는 일일당 육만 원에서 많게는 육만 육천 원을 계산해서 받을 수 있는데 기간은 백이십 일이니까 한 넉 달에서 최대 이백칠십 일 정도, 아홉 달까지 정도는 받을 수 있다.
음. 네.
아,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네. 이 수급 기간이 길어야 안정이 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사회보장제도이기 때문에 일단 상한액 하한액 사이의 금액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지난주에 우리가 알아봤던 실업급여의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방송 다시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이 팟빵에서 경제발전소나 제 이름 검색하시면 되고요. 유튜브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 구체적인 케이스를 한번 보자고요.
예, 예.
만약에 구직급여를 받았다.
네.
그리고 그중에 취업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최대 얼마까지 준다고 했는데 그 기간 안에 구직을 했다.
아, 아하.
그럼 남은 돈은 안 줍니까?
아, 다는 안 주지만, 음, 일부는 줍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 있어요. 나는 뭐 백이십 일 이상 음, 백이십 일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한 달 정도만 쉬었다가 바로 취업이 됐다. 그러면 어, 백이십 일 받을 수 있으면 약 네 달 정도인데 세 달치는 못 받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일부러 취업 시기를 늦춘다거나, 물론 이제 월급이 훨씬 더 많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취업 시기가 늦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기에 좀 취업을 하시게 되면, 어, 조금 더, 어, 대우를 해드립니다. 구직 촉진 수당, 뭐 조기 재취업 수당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네 달 정도 받을 수 있다. 백이십 일 미만이라서 네 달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태에서 절반 이상을 남겨두고, 즉 두 달 정도 이상을 남겨두고 취업을 한 경우에 못 받은 게 두 달치 이상이잖아요. 그 못 받은 것 중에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뭐 석 달 남겨두고 내가, 어, 취업을 했다.
음.
그러면 일 점 오 달분의 반.
일 점 오 달.
음, 그 정도만 줍니다.
아.
그 정도를 그럼 언제 주냐?
음.
고용이 십이 개월 이상 유지가 됐을 때 일시금으로 줘요.
네. 아, 그러면
그러니까 열심히 또 회사를 다시 구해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다니고 있다가 보니까 갑자기 약간 보너스가 나오는 느낌? 예, 일시금으로. 예, 그게 이제 조기, 조기 재취업 수당. 그러니까 취업을 조금 조기에 장려하는 제도죠.
네. 어떤 경우에도 구직을 하셔서 월급을 받으면서 얹어서 받는 게 좋죠. 그러니까 적극적인 구직을 유도하는 그런 제도인데 조기 재취업 수당을 신청할 때 꼭 알아둬야 되는 게 있다고요?
네, 그렇죠. 음. 네, 뭐 여러 가지 예외 사항도 있어요. 뭐 자영업 하시다가 조기 재취업 수당 받으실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자영업 활동 계획서라고 양식이 있습니다. 그 고용센터 가시면 양식이 있는데 이걸 반드시 제출을 하셔야 되고, 또 자영업 활동을 하면서 실업 인정을 한 번 이상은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수급 자격자가 재취업한 직장이 전 직장이면 안 돼요.
<laughs> 그쵸.
<laughs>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전 직장에 다시 이제 부르시는 경우들도 사, 이 상황이 나아지면 그런 약속을 하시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있죠. 네.
코로나 때문에 지금 힘든데, 아예 지금 뭐 우리 사원 굉장히 일 잘하시니까 나중에 여의치, 지금은 여의치 않지만 나중에 괜찮아지면 꼭 다시 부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조기 재취업수당 안 들어가고, 또 그런 경우 있어요.
네. 형편 피면 다시 만나자. 네. 음.
사장님이 여기는 일단 폐업을 하셨어요. 아, 어려워져서 직원들과 안녕 인사를 하고 못하겠습니다.
네.
한 다음에 폐업을 한 다음에 이제 상황이 좀 나아져서 다시 사업을 차려가지고 다시 회사를 차릴 경우, 여기에 이제 다시 부르면 어떻게 되냐. 전에 회사는 아니지만 사업주가 동일하잖아요.
음.
이런 경우에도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건 몰랐네요, 이게.
네네. 그런 경우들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일부 제외 사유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이거 안 주니까 거기 안 들어가실 거는 아니겠지만 어, 왜 안 나오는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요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럼요. 네.
그 외에도 뭐, 뭐 직업 능력 개발 수당이라든가 아니면 광역구직활동비, 이주비 같이 실비로 지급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은 이제 내가 모르면은 못 찾아가는 거니까 고용센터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지금 내가 실업급여를 받는 대상이거나 혹은 실업급여 대상은 아니더라도 구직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거나 뭐 그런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있는지는 한 번쯤 꼭 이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음. 네. 아, 이런 건 몰랐습니다. 광역 구직 활동비라는 게 내가 사는 동네 말고 시 경계선 넘어서 먼 데까지 가서 활동하는 거예요?
음, 예, 거리상으로는 편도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인데 이게 이제 내가 자발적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알아보는 경우가 아니라 아, 직업안정기관장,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고용센터, 여기에서 알려준, 알선해준 곳이 어, 이런 곳이다.
아, 네. 네.
그런데 여기가 내 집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다. 뭐 이런 경우들, 혹은 그런 직업훈련을 갖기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먼 곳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데 이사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사 비용들을 실비로 지원을 해줍니다.
음. 아, 그래요?
네네, 이런 것들도 네네, 이주비 지원인데
이사 비용 지원이라는 게 있군요. 그러니까 일단 창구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지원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한번 해당되시는지 꼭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네. 음. 지난주에 그래서 청취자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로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자영업하는 분들 실업급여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임의가입이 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요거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일단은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영업을 하시는 도중에 고용보험이라는 것에 의무가입은 아닌데 나는 이거 실업급여 혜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개인이 개인 돈을 내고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가입할 수 있는 사업장 요건은 사십구 인 이하의 근로자가 있는, 그러니까 근로자가 없어도 됩니다. 영 인에서 사십구 인까지고 자영업자 본인이 희망하는 경우에는 가입이 되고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구직급여를 받으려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다 충족을 해야 되는데, 어, 폐업일 이전에 이 년 동안 자영업자 피보험자로서 피보험 단위 기간이 일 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폐업을 하는데 어제 가입했다, 혹은 한 달 전에 가입했다, 이런 건 안 되겠죠.
네.
폐업할 상황을 사전에 인지하고 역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어, 최근 이 년 동안 일 년 이상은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열심히 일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근로의 의사, 자영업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한 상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폐업을 한 상태여야 된다. 그리고 이런 폐업 사유가, 어, 매출액 감소라든가 적자 지속, 자연재해, 뭐 건강 악화 이런 것들에 해당이 돼야 되고요. 그다음에 재취업을 위한 노력도 적극적으로 포함이 돼야 됩니다. 이거는 자영업을 새로 하려는 노력이라든가 아니면 그냥 나는 직장인으로서 어디에 이력서를 낸다든가 어, 그런 건 모두 해당이 되니까 이런 네 가지 요건을 전부 다 충족을 해야 된다. 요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굉장히 부지런한 분이신가 봐요.
네.
저는 월급 받는 사람인데 사업자도 있어요.
아,
이럴 때는 실업급여 받는데 제한이 있을까요? 이하나칠공님이 궁금해하셨거든요.
어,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 요즘에 사업자 등록 내가지고 인터넷 쇼핑몰 어, 돈이 많이 되든 안 되든 조금 소일거리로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오. 네.
그런데 창업했는데 소득이 하나도 없는데 사업자 등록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수급이 제한됩니다.
음.
이게 그러니까 이 구직급여의 가장 큰 조건은 아예 직장을 잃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소득자로서 내가 직장을 잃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사업자로도 있으면 안 되는 게 원칙입니다. 원칙인데 다만 예외적으로 사실상 사업을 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내가 인터넷 쇼핑몰을 개업은 했는데 버는 돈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버는 돈이 없어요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국세청에 휴업 상태라든가 폐업 상태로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휴업이나 폐업을 하게 되면 휴업사실증명원 혹은 폐업사실증명원이라는 걸 뗄 수 있거든요. 이런 걸 떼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사업자를 그냥 갖고 나는 소득이 없어요. 그렇지만 사업자는 갖고 있어요 라고 하는 상태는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 그다음에 부동산 임대업으로 등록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 사무실이나 종업원을 두지 않는 경우에는 부동산 임대업은 사업자 등록을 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더라도 지급은 된다. 부동산 관리를 위한 거라면 된다.
어.
이렇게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이 퇴직 근로자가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넉 달 동안 임금이 체불돼서 자진퇴사했는데 근로 중에 무보수 법인 대표로 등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흠. 네.
실업급여 수급 자격이 안 되는 건가요?
어, 이분이 말씀하신 게 아마 이 임기불체불로 자진퇴사했을 당시에 무보수 법인 대표로 되어 있었다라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취업한 경우가 아니라면 실업급여 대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혹 지금 무보수 법인 대표로 어딘가에 있다고 하더라도 보수가 없다면, 실질적인 취업 상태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분도 어, 대상이 되는 거죠.
음.
지급 대상이 되고, 앞서 언급한 십팔 개월 이상, 십팔 개월간 백팔십 일 이상 요 요건만 충족을 하고 그다음에 적극적인 구인 활동을 하면 이것도 어, 임금 체불로 인해서 퇴진한 경우니까, 퇴사한 경우니까 이것도 가능합니다.
네. 네, 공구칠이 님, 이 임금이 체불됐다는 요 증명 같은 것들 문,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나 아니면 그 급여 받던 통장에 돈이 안 들어왔다 하면 뭐 이거 명확한 거니까요.
음, 음. 예.
요런 것들 가지고 창구 한번 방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공구공이 님은 이거 물어보셨어요.
네.
권고사직 후에 구직활동으로 저는 자영업을 준비합니다.
음.
이런 경우 어떻게 되죠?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직장 생활을 한다면 오히려 쉬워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증빙하기 위한, 그러니까 어딘가에 취업하기 위해서 뭘 증명해라 한다면은 저 면접 보러 다녀왔어요. 이력서 냈어요. 이런 것들로 증빙이 가능한데, 자영업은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자영업 활동 계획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고용센터에 있어요. 이 자영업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제출을 하고, 그냥 요것만 제출하면 되는 게 아니라 자영업 활동 계획서에 뭐가 나와 있냐면 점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점포 물색, 그리고 임대차 계약, 그리고 뭐 시장조사 활동이라든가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라고 한다면 뭐 관공서에 방문한 이력이라든가 또 근로자를 채용하려고 한다면 뭐 구인 공고를 냈다든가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런 것들을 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제출하게끔 되어 있으니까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라고 해서 제출하시면 이것도 우리가 일반적인 회사에 취업할래요라고 구직 활동한 것과 마찬가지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만약에 저 가게 할 거예요 해서 만약에 계약서가 있다. 그러면 뭐 이게 제일 명확하겠네요.
음, 음. 그렇죠.
그렇군요.
그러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도 한번 알아볼게요. 이게 취업을 지원하는 제도다. 그건 알겠어요.
네.
누구한테 뭘 얼마나 요거 좀 알려주세요.
네, 기존에 이제 취업 성공 패키지라고 하는 거 한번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되게 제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진짜 패키지였어요.
여러 패키지로 되어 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헷갈리는 분들도 있고 내가 해당되는지 몰라서 신청 못 하신 분들도 있고 한데 올해부터는 이게 다 통합돼서 국민취업지원제도로 운영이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취업 서비스, 그러니까 어떤 이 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취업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생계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의 소득, 수당 이런 것들도 제공을 해준다. 이 두 가지의 서비스를 제공해준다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크게는 이제 일 유형과 이 유형으로, 이 유형으로 나눠지는데, 어, 취업을 원하는 청년이나 뭐 장기 실업자, 뭐 경력 단절 여성 이런 분들에게 각각 국민취업제도의 뭐 유형에 따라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유형 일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어, 일 유형 같은 경우는 받을 수 있는 게 구직 촉진 수당이라는 것과 뭐 취업 지원 서비스 뭐 이런 거는 이제 교육이니까요. 구직 촉진 수당이 이 유형에 비해서 받을 수 있는 특별한 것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건 뭐냐? 오십만 원씩 육 개월간 지원이 됩니다.
오, 삼백만 원이네요.
네, 삼백만 원. 이걸 근데 뭐 두 달에 백만 원, 이제 한 달에 백만 원으로 삼 개월만 받으려고 이건 안 되고.
네.
<laughs> 아니, 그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구직 촉진 수당은, 어, 월 그냥 딱 정해져 있는 오십만 원 곱하기 여섯 달, 예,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요 유형에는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예, 요건 심사형이라는 것과 이 선발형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요건 심사형은 그냥 심사 사실은 없이 그냥 요 요건만 충족을 하게 되면, 어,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바로 이제 되는 겁니다.
음.
이 요건이 그럼 뭐냐? 나이는 만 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사이여야 되고요. 이 구직자 중에서 가구의 중위소득이 오십 퍼센트 이하, 요 정도. 그리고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 게 재산은 삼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음.
아, 그러고 플러스 하나 충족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취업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최근 이 년 이내에 백 일 또는 팔백 시간 이상의 취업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아. 요게 선발형하고 나뉘는 기준이군요.
정답입니다. 요건 심사형에서 어, 난 취업 경험 없는데 아니면 이 취업 경험 이 년 이내에 백 일까지는 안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선발형으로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선발형은 선발에 지원을 하셨다가 뭐 경쟁자가 많거나 하시면 탈락될 수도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건이 하나 다른 게 뭐냐? 청년인 경우, 그러니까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아까 소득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청년의 경우에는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조금 더 어, 기준이 문턱이 좀 낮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게 좀 여유를 준다는 건데 그러면 이 유형의 경우에는 누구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 유형의 경우에는 아까 취업 지원 서비스는 동일하게 받고요. 대신에 이제 구직 촉진 수당은 안 나옵니다. 어, 다만 이제 취업 활동 비용이라는 것들이 조금 크지는 않지만 나오게 되는데, 어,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대상이 세 가지로 나뉘어져요.
음.
음, 이 유형은 저소득층, 청년, 중장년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저소득층은 나이 기준은 동일합니다. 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그런데 중위소득 아까는 일 유형은 오십 퍼센트라고 했지만 이 유형은 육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월 이백오십, 이백오십만 원 미만의 특수 형태 근로자 혹은 영세 자영업자 혹은 특정 계층이라고 해가지고, 어, 열여섯 가지, 아, 열다섯 가지 사례를 나눠놨어요. 뭐 노숙인 등 미, 노숙인 등 비주택 거주자, 뭐 북한 이탈 주민, 여성 가정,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집합금지 업종이라든가 영업 제한 업종 종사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영-, 유형으로 나눠놨는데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제 저소득층 유형에 포함이 되고요.
네. 음.
혹은 이제 청년 유형도 있는데 청년 유형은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에, 또는 이제 중장년 유형도 있는데 중장년은 삼십오 세 이상부터입니다. 삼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까지.
<laughs> 아, 중장년이 삼십오 세부터라고 하는데, 아, 요 기준이 서른네 살과 서른다섯이 이렇게 큰 차이가 있었군요.
네. 네. <laughs> 네. 서른다섯은 중장년에 들어가는데 요 경우에 이제 소득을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로 봅니다.
네.
어, 여기에 해당하면 이 유형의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하면 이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요. 이게 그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도의 혜택을 받게 마련인데 그 말 있잖아요.
네.
권리 앞에 잠자는 자의 권리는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다.
아, 그렇죠. 아, 다만 이게 주의하셔야 될 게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거 참여가 불가능해요.
네.
예, 실업급여가 끝난 다음에 일 유형은 실업급여 종료 후에 육 개월 경과 후부터 가능하고 이 유형은 실업급여 끝난 그 즉시부터 가능합니다.
그쵸. 음. 대부분의 정부 사회보장제도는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지나치게 몰아주는 그런 방식으로는 설계가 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오늘 자세한 내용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아이고.
어, 팟빵이나 유튜브에서 경제발전소 혹은 박연미 이렇게 이름을 검색하시면 다시 들으실 수가 있고요. 들으시다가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아 이거 좀 더 알려주세요 하는 것들은 소장님이 다음 주에 또 알려주실 거죠?
네, 질문 많으면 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월요일마다 열리는 눈높이 공부방 행복자산관리연구소의 김현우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